출근하는 남자 이휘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소중한 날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더 영광인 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특별히 크리스마스 이브에 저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또 사랑하는 사람들과 가족분들과 함께 프로그램이 몇 개죠, 이게?
케이비에스에만 남아 있고요. 예, 예.
네.
세 개 정도 케이비에스에서만.
아, 세 개요?
예. 출근은 그거밖에 없습니다. 예, 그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 아들 둘이 와 있는데, 예, 저 아이들과 함께 예, 케이비에스의 직원처럼 예, 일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음, 음.
아, 에, 여기, 여기서 어, 여기서 계속 해.
그렇죠.
여기서 계속 살아남아야 돼. 파이팅!
<laughs>
어, 꼭 저기 죄송 죄송 저기
아유, 그래, 아빠, 아니, 아빠 보고 싶어가지고. 아유.
아, 아빠한테
<laughs>
서준아 서준아 생방이야 생방이야.
왔어.
저, 저, 죄송한데 진행해 주세요.
아, 예, 예, 예.
생방이야 생방이야. 서준아 서준아 생방이야
아유, 저,
아, 예.
생방이야 생방이야 생방이야. 진행 진행하세요 진행.
아, 알겠습니다.
아유, 저는 엠씨 꿈나무인데요.
아, 네.
네, 이렇게 다작 전문 엠씨와 장수 엠씨와 서언이 서준이와 함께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네네. 아유, 그래, 그래. 너 일로 와. 아, 예, 그래.
오늘 정말 든든합니다. 네.
아니.
예, 예, 예. 여기까지 예. 브이씨알 볼 때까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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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죄송합니다만은 예. 예. 누나, 누나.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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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아,
아,
남해 주시고 개그맨들 뭐 희극인들
축제입니다, 축제.
축제네요.
여러분 오늘 파티예요!
네. <laughs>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예.
근데 오늘 잘 풀릴 것 같아요. 좀 칙칙했었어요, 사실은.
여자분들 많이 왔습니다.
아, 오늘은 정말
예.
빛이
예.
예쁘고
나는데요.
손태영 씨, 어, 예, 아, 반갑습니다.
아름다우시고요.
예. 얼마 전에 이사 가셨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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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오늘, 네, 그렇습니다.
정소민 씨도 계시고요.
예, 아이린 양도, 어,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예.
엄현경 씨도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네네.
예.
아니, 근데
저는요, 요즘에 마음의 소리를 그렇게 챙겨보고 있어요. 근데 오늘 마음의 소리 팀이 이렇게 다, 어디 계신가요?
아.
마음의 소리,
아, 저기, 저기.
아유, 아유, 너무 반갑습니다.
아, 다 와 계시는. 고맙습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시아의 프린스 이광수 군, 아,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더, 네. 진행을 해주세요.
지금부터 일, 이 부로 나뉘어서 진행이 될 텐데요.
네네.
올해 영예의 대상, 그 후보는 누구일지 궁금하시죠?
음, 궁금합니다.
잠시 후부터 스페셜한 방법으로 공개가 되니까요.
아하, 예.
기대해 주세요.
자, 대상 후보도 궁금하지만 이게 예전에 그 인생극장 몇 년도 작품이었죠?
그때가 구십삼 년도, 이 년도, 예, 예.
아, 그때 김영삼 대통령 때부터 하셨던 분이시니까 <laughs> 진짜 오랫동안 하셨네요.
구십삼?
야, 시조새 같은 사람이에요.
그만해, 아저씨. 예, 예. 예, 어쨌든 프로그램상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네.
예.
네, 샵 일공팔공으로 최고의 프로그램 제목을 문자로 보내주세요. 정보 이용료는 한 건당 백 원이고요. 참여하신 분께는 푸짐한 상품을 드립니다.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상이 제일 좀 뿌듯하고 감동적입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네네.
매년 수상하신 분들의 진심 어린 눈물이 인상적인 부분이죠. 바로 신인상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예. 자, 과연 아 그리고 올해는요 어, 코미디 부분, 어, 토크앤쇼 부분 그리고 버라이어티까지 세 부분이니까 여러분
네네.
오,
충분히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자, 시상에는 말이 필요 없죠. 미담제 두려워하지 않는 미녀 개그우먼으로 활약하며 시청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김세양 축하드립니다.
예, 아
너무 예쁘네요, 오늘.
아,
요즘 개그우먼들이 예뻐요. 예.
겨울왕국에 나오는 공주 같은 느낌.
엘사 공주, 안나 공주, 예.
공주 같아요.
네네.
축하합니다.
아, 홍현호 씨 축하드립니다. 아.
네, 홍현우 씨는요, 개그 콘서트 나가거든 님은 딴 곳의 코너를 통해서 다양한 표정과 안정된 연기로 남다른 존재감을 드러내며 개그계를 이끌 새로운 기대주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이고, 상을 받기 전에도부터 우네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유.
그러니까 신인상이라는 게 평생에 딱 한 번 받을 수
그쵸.
예.
있는 상. 근데 매년 연예 대상을 보면 신인상 시상은 유재석 씨가 항상 해왔잖아요.
네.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처음을 어, 재석 씨가 하고 또 대상 탈 때까지 있어야 되니까.
왜요, 왜요?
예. 그럼 시청률이 중요한 아주 감초 같은 요소예요.
약간의 얼굴 역할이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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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근데 받는 분들도 정말 다시 기다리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누굽니까?
이휘재 씨는 쌍둥이 보시느라 바쁘실 텐데 이분들은 살림하시느라 바쁘시다고 하시네요.
네. 살림을 또 해요?
살림하는 남자들의 살림허당 김승우 씨와 살림장인 봉태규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네, 두 분 모셔보죠.
아, 축하드립니다.
네, 엄현경 씨는 해피투게더에서 특유의 털털하고 엉뚱한 매력과 몸을 사리지 않는 적극적인 모습으로 프로그램에 활기를 더해주고 있죠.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지금 맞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 민효린 씨는요, 언니들의 슬램, 슬램, 슬램덩크를 통해 친근하고 솔직한 반전 매력을 선사하며 밝고 사랑스러운 예능 샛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슬림하죠. 예, 다들 슬림한 슬램 덩크죠. 예. 자, 지금 또 우리 출연자분들이 예.
그때 군대에서
네.
아, 맞아.
조교분한테
네.
애교 막, 아, 맞아.
약간의 애교를 해서 정말 화제가 됐었는데 그때 그 명장면 정말 다시 한번 좀 재연을 좀 부탁을 좀 드려도 괜찮을까요?
하.
제가 조교라고 치면 어허, 유희병 똑바로 못하나?
네, 예, 예.
응.
계속해서 다음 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상은 어떤 상이죠?
네.
혜리 양?
네. 다음 상.
라디오쇼의 박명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너무 놀라신 모양이네. 너무 놀라셨어요. 정말 상상이 안 됐죠? 예상이 안 된 결과였습니다.
네.
자,
윤기영 작가는 대한민국 개그의 중심 개그 콘서트를 통해서 시청자들에게 건강하고 유쾌한 웃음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자, 정선양 작가는 전국을 누비는 리얼 야생 버라이어티 일박 이일을 집필하며 매주 새로운 웃음과 감동으로 시청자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지현숙 작가는 여자 예능인의 가능성을 보여준 언니들의 슬램덩크를 집필, 꿈을 향해 도전하는 멤버들의 성장 스토리를 통해 재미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아, 지금 아, 모든 아, 제작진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모든 근데 혜리 씨
축하드립니다.
네네.
이천십육 년 어땠습니까?
어, 저한테 이천십육 년은 많은 일도 있었지만 저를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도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어허. 좋다.
좋죠.
네, 네.
유희열 씨는요?
저는 뭐 그렇게까지 큰 일이 있었던 것 같지는 않은데요.
아, 그래요?
예.
항상 바쁜 것 같아서.
바쁘셨던 것 같아요.
아니요, 근데 항상 옆에서 보신 분들이 더 그렇게 보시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제 박명 네.
네, 그렇습니다. 케이비에스 예능도 한 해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총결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계속해서 시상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이번 상은 많은 화제를 남긴 프로그램에 드리는 상입니다. 바로 이천십육 핫이슈 예능 프로그램 상인데요.
네.
시상에는 언니스의 일 등 공신이죠. 김숙, 홍진경, 홍진경 씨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두 분 나와주시죠.
사랑을 받았습니다.
요즘 또 예능 피디들이 드라마를 잘 만들어가지고 예,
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응팔 봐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모두 모두 감사한 일입니다.
자, 자 다음 시상 좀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예. 예. 다음 시상은 베스트 팀워크상이 되겠습니다.
네, 시상에는 요즘 연일 자체 최고 시청률을 갱신하고 있는 인기 주말 드라마죠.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에서 아츄 커플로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신 두 분입니다.
네.
배우 현우 씨, 이세영 씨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두 분 모셔보죠. 예.
어, 저 개인적으로 현우 씨가 세영 씨한테 자장가 불러주셨던 장면 있잖아요.
어. 아, 그런 게 있어요?
너무
어허.
그 고양이 포즈.
설레더라고요. 네, 고양이 포즈.
네.
실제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조금만, 네.
예, 자장가를
아,
네.
불러주던 예, 현우 씨.
세영 씨 잠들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잘 자라 우리 아가 앞들과 뒤. <laughs> 아이고 부끄러워서 안 되겠네.
예, 약간 음이 플랫됐죠?
죄송합니다.
해피투게더 팀은 케이비에스의 간판 예능 프로그램으로서 멤버들 간의 끈끈한 팀워크를 바탕으로 장수 프로그램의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예, 예. 자, 나가서 시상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좋아하시네요.
예.
사실 이게 프로그램 입장에서 보면 팀워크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중요하죠, 중요하죠. 예, 예.
네, 네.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네.
그럼, 예.
매년, 네. 매년 연예, 연예대상은 특별한 방식으로 공개를 했었는데요.
예.
오늘도 대상 후보를 지지하는 동료분들의 깜짝 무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럼 그 첫 번째 대상 후보를 직접 만나보시겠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름만 들어도 정말 탐나는 상인데요.
예. 뭐예요?
인기상입니다.
네네.
인기상. 아, 누가 나와서 시상을 하죠?
어, 시상에는요, 얼마 전에 종영한 작품이죠.
예.
구르미 그린 달빛에서 멋진 연기를 보여주신 진영 씨와 곽동현 씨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오. 두 분 모셔보죠. 예.
사랑을 그대가 부르면 용기 내볼게요. 걸어요
네, 슈퍼맨의
아유, 예.
와.
아이들은 엄마가 없는 사십팔 시간 동안 아빠와 시간을 보내며 때묻지 않은 순수함과 깜찍함으로 전 국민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일로 와. 나와, 나와, 일로 나와.
너무 예뻐요.
아우, 너무 귀여워요. 베스트 커플상 시상을 할 텐데요. 요즘 꿀케미라고 얘기를 하죠.
네네.
정말 말 그대로 보기만 해도 달달한 최고의 커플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시상에는 원조 베스트 커플이시죠.
어?
이분들 나오십니다.
이분들, 오늘 이분들 나오시는 거예요?
네, 이분들 나오십니다.
어떻게 보자면 연예대상의 가장 하이라이트 무대라고도 할 수
네.
아, 이 두 분이 나온다고요?
있겠네요.
그쵸.
그러니까요.
아, 이거 방송 사고인데요.
네네.
버럭 커플 이경규 씨, 박명수 씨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젤예 축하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입니다. 개그 콘서트의 세젤예는 등장인물들의 절묘한 대화를 통해 전 국민의 공감과 웃음을 불러일으키며 신-, 시청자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아이디어 생명이죠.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뭐 일주일 동안 개그 짜고 그렇군요.
채널 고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일 부 마지막 무대를 꾸며주실 분들이 지금 준비하고 계신데요.
어, 멋있는데요?
콜라보레이션이 대세인데 이런 조합은 또 처음이네요. 대세 걸그룹 아이오아이와 으리으리한 디제이 <laughs> 허경환 씨가 뭉쳤습니다.
아, 으리으리. 네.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는 잠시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혜리 씨, 이게 정말 밧줄이 맞는지 좀 확인해 주시겠습니까?
네.
예. 뭐 속임수가 있는지, 예.
밧줄이 맞네요.
밧줄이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는 앞에서 좀 잘라주세요.
어, 왜?
갈기갈기.
어,
괜찮겠어요?
갈기갈기요?
괜찮, 괜찮겠어요?
갈기갈기. 괜찮아요.
어.
예.
아니, 옆에서 봤는데 진짜 밧줄이에요. 네.
그럼요. 아, 그- 그렇게 자르지 말고요.
아, 왜, 왜, 왜?
요, 예. 아, 큰일 날 뻔했거든요, 지금. 예. 요, 요, 여길 자르라고요.
아니, 처음 잘라.
왜 이렇게 땀을 흘려?
예.
음.
그래.
음.
어.
네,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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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오케이.
네, 네.
잘라.
지금 여러분들 앞에 잘랐습니다.
됐습니다.
아, 잘랐어요.
그죠?
어, 잘라.
네.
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어우, 이러면 밧줄이 아닌데요.
잠깐만, 이건 자르기 힘든 거 아닌가요?
예.
예.
저 가위가, 예.
예. 아유, 가위가.
아유.
아, 정말
아유.
제, 제가 잘라드릴까요?
난감하네요. 예.
아, 아, 예, 예, 예.
잘라올 걸. 예. 유희열 씨. 예.
잘라오다녀. 예, 예.
아, 아.
어, 조심, 조심.
이 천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잘 보세요.
네.
이, 이건 약간 말이 안 되는데?
아, 왜 이렇게 떨어요?
진짜로?
심장 떨려. 자, 여기 보이시죠?
네.
네네.
요 중앙에 맞춰주세요.
어.
아, 이거 던지면 안 되고 포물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위로, 위로.
이렇게. 자, 하나, 둘.
예. 하나, 둘, 셋.
셋!
아, 오!
오! 뭐야? 전현무 씨의 마술 좀 괜찮았나요?
어, 네. 괜찮던데요. 네. <laughs>
그래요. 어쨌든 뭐 크리스마스니까 모두가 용서하는 분위기로.
그럴까요?
예.
네, 깜짝 놀랐어요.
예.
눈앞에서 봤는데 믿겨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요?
네.
좋아. 그래요. 저는 눈앞에서 봤는데 깜짝 놀랐는데 알겠습니다. 예. 자,
자, 저희가 연예대
그냥 딱 오늘의 포토제닉 한 장만 공개하겠습니다. 한 장.
이천십육 최고의
욕심나네요.
한 장.
포토제닉상.
자, 바로 공개할까요?
자, 네, 기자들이 뽑은 포토제닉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기자가 뽑은 누굽니까?
아!
야, 아, 이거 저희들도 몰랐거든요.
어머.
고맙습니다.
이휘재 씨, 서준이, 서언이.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서준이 서언이가 연습했다고.
예, 어제 밤에 가볍게 연습을 했는데 이제 이 부가 시작됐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대상 누가 받을지 함께 해주시고요.
네, 어제 밤에 연습했다고. 네, 지금 이 순간에도 시청자가 뽑은 최고의 프로그램상 투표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샵 일공팔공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보 이용료는 백 원이니까요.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자, 이 부 첫 번째
네, 시상에는요.
어?
보기만 해도 상큼한 두 분입니다.
이런 이런
왔어요?
왔습니다.
어, 저랑 저랑 이미지가 굉장히 겹친다는 그분이 오신 거예요, 지금?
이런
어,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오늘 뭐 드라큘라 와요?
<laughs> 네, 박보검 씨와 아이린 씨가 수고해
<laughs> 누군가요?
오!
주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어, 네, 또 보검 씨는 늘 어, 상대 배우랑 늘 잘 어울리셨던 것 같아요. 김유정 씨랑도 그렇고 또 여기 계시는 혜리 씨랑도 그렇고 어, 또 저랑도 뮤직뱅크에서 <laughs> 참 잘 어울렸던 것 같은.
그랬죠. 네, 오랜만입니다.
네, 만약에 혹시 다음 연기 파트너로 같이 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네.
네, 축하드립니다.
이야, 축하드립니다.
송영길 씨는 개그 콘서트 무리텔, 비호행 등을 비롯한 다양한 코너에서 몸을 사리지 않는 열정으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연기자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아, 우리 영길군.
네, 시상에는 박보검, 아이린 커플에 뒤지지 않는 케미 커플이죠.
박보검 아이린에 뒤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분이 섭외가 된 건가요?
설마, 설마요?
이거 그러면 공유 씨 나온다는 얘기일 수도 있는 건데요, 지금.
공유 씨요?
어,
예, 공유 씨나 김고은 씨 섭외가 됐다는 뜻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의 케미를
김우빈?
어, 누구지?
발산하는 분들입니다. 꿀케미를 자랑하는 두 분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아, 어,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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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태영 씨는 슈퍼맨이 돌아왔다 해서 육아와 살림에 뛰어난 실력을 자랑하고 기준마라는 별명까지 얻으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범수 씨는 슈퍼맨이 돌아왔다 해서 다정하고 위트 있는 아빠의 모습으로 이상적인 육아법을 실현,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또 아내분께서 와주셨고, 예.
축하드립니다.
헌신적인 남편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더 최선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쁜 딸 로이 낳아줘서 너무 고마워. 사랑합니다. 네.
오, <laughs>
어우.
감동적이었어요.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예, 아유, 아유.
야, 기태영 씨, 이범수 씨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까지 제가 수상 소감 들은 것 중에서 이렇게 로맨틱한
네, 축하드립니다.
그니까요.
왜냐면 지금 여기 현장에 부부가 있기 때문에 같이 울고
장면을 처음 봐요. 네.
영화 같았어요.
또 서로 세 번째, 네 번째 대상 후보를 알아볼 시간이죠.
네, 이천십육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세 번째, 네 번째 대상 후보 어떤 분들이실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예.
그리고 조세호 씨 무대가 참 막강했는데 이번에는 어떤 분들이 지지해 주셨을지 참
네.
공연.
기대가 됩니다.
네네네.
세호가 너무 셌어. 예, 예. <laughs> 세 번째 만나볼까요? 대상 후보 만나보시죠.
슈퍼맨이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 케이비에스 연예 대상 후보에 오른 그래 이휘재란 사람 이렇게 노래까지 했는데 정작 못 받으면 어떡해. 설마 설마 받겠죠 형? 형은 받겠지? 형은 받...
이번 부문은 피디들이 뽑은 프로듀서 사- 특별상입니다.
이게 좀 남다른 게 피디들이 직접 주는 거라.
그렇죠.
좀 남다릅니다. 피디들이 주는 프로듀서상. 예.
시상에는 일박 이일 근심돼지로 꾸준한 인기를 끌고 계신 데프콘 씨와
근심돼지.
근심돼지.
근심돼지요.
네.
프로듀서를 대표해서 슈퍼맨이 돌아왔다 신입 피디죠. 박지윤 씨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두 분 나와주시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진영 씨는 언니들의 슬램덩크에서 언니스의 데뷔곡 Shut Up을 프로듀싱해 음원 사이트에서 실시간 차트 일 위를 달성하는 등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
아, 오늘 복장 보십시오. 산타예요.
아니 이 친구 뭐예요?
예, 아예 이 친구라뇨. 시청률의 요정이에요.
아, 예, 저랑은 이제 친구여가지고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 과도한 기교를 부리는 것 같고요.
예, 예.
목을 너무 많이 들고 부르네요.
그리고 좀 전에 콘서트를 너무 심하게 하고 오셨나 봐요.
네네.
약간 체력이 딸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전형적으로 이렇게 저 겉바르는 그런 보컬리스트가 아닌가.
예. 그렇습니다.
안테나에서는 캐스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코미디 부분 최우수상 부분 이어갈까요? 예.
네, 시상에는 미녀와 야수 커플이네요. 서장훈 씨, 설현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분 나와주시죠. 서장훈 씨, 설현.
유민상 씨.
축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유민상 씨는 개그 콘서트 세젤예, 사랑이 라지 등 다양한 코너에서 실감나는 연기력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웃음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아, 이제 거의 개콘에서 맏형급이죠. 예. 분 아, 최우수상 시상 누가 함께 하시나요?
네, 시상에는요 연예계 대표 사조직이죠. 이분들 우정이 거의 이십 년이 다 되었다고 하시네요.
아하,
그렇죠.
칠십육 년생 용띠클럽 절친 두 분이시죠.
아, 예능계 정말 이분들이야말로 비선실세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만.
네.
<laughs> 네, 두 분이십니다. 차태현 씨, 김종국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분 나와주시죠.
축하드립니다. 정재형 씨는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에서 음악에 대한 남다른 견해와 뛰어난 입담을 선보이며 음악 요정으로 맹활약하고 계십니다.
아, 음악 요정 정재형 씨 축하드립니다.
김숙 씨는요, 언니들의 슬램덩크와 배틀트립에서 특유의 화통한 성격으로 걸 크러쉬 선두주자로 활약하며 국민 언니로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하셨죠.
예.
축하드립니다.
아, 정재형 씨, 김숙 씨 축하드립니다.
아, 유희열 씨가 조금 못한 게 좀 안타까운데, 아, 괜찮으시죠?
네.
아까워요.
저요?
괜찮으시죠?
아니요, 저는 이번만큼은 스케치북에서 수상을 반드시 거머쥘 거라고 믿었었는데요. 굉장히 아쉽네요.
네, 그래요. 그런 그 인생이 그런 겁니다.
네, 이천십칠 년도에 다시 한번
예, 예.
네.
아니요, 아니요, 그러지 마세요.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지 마세요.
네, 네.
예, 예.
지금 저희 시청률 낮다고 좀 무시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유, 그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신 거죠?
네.
스케치북 최고입니다. 예, 예.
에스에스에스 스케치북이요.
계속해서 시상
최고예요, 최고.
네, 네, 네.
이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동국 씨는 슈퍼맨이 돌아왔다 해서 오남매 육아의 도전, 돌발 상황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나날이 발전된 육아 스킬을 보여주며 진정한 슈퍼맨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네, 라미란 씨는 언니들의 슬램덩크에서 솔직하면서도 담백한 입담과 타고난 리더십으로 갓 미란이라 불리며 올해 전 국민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죠.
이동욱 씨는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S 연예 대상, 쟁쟁한 대상 후보 네 분을 저희들이 공개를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분이 기다리고 있죠.
네, 이제 마지막 한
마지막 한 분이에요.
아,
분이 기대를 기대가 되는데요.
네.
네, 어떤 분이 대상 후보일지
네네네.
네.
또 그리고 그 분을 지지하는 지지 공연은 누가 펼쳐주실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이천십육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대상 후보 마지막 후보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만나보시죠. 네, 이제 마지막 카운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연예대상 최고의 프로그램상 다 함께 외칠까요?
카운트다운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오부터 하겠습니다.
오부터 하겠습니다. 오부터 하겠습니다. 시작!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투표는 끝났습니다.
너무 떨리는데요.
아,
예, 예. 저는 살짝 몇 번을 눌렀습니다.
지금 사실 세 프로가 각축전이거든요.
누르셨나요? 네, 그쵸.
그렇죠?
일 박 이 일 슈퍼맨이 돌아왔다, 해피투게더.
해피투게더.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네.
자, 과연 최고의 프로그램은 누가 받게 될지 시상은 누가 해주시나요?
네, 시청자가 뽑은 최고의 프로그램상 시상에는 조인석 케이비에스 제작본부장님과 차트 역주행의 아이콘이죠.
네네.
이엑스아이디의 한희 씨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셔보죠.
즐겁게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일 박 이 일 팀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최고라는 말처럼 영광스러운 말도 없는 것 같네요. 어, 이제 대상 발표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저까지 너무 떨리는데 대상 후보분들을 직접 만나러 가셨습니다. 이휘재 씨, 유희열 씨 어디 계신가요?
자, 지금 제 옆에는요, 좀 늦게 오신 과연
이제 과연 어떤 분이 연예 대상을 차지할지.
네,
자, 과연 김준호, 신동엽, 김종민, 유재석 누가 발표합니까?
이휘재
자, 이천십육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영예대상 시상에는 케이비에스 고대영 사장님과 배우 손태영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김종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김종민 씨는 일 박 이 일 시즌 일부터 현재까지 구 년이 넘는 시간을 지킨 원년 멤버로 엉뚱한 입담과 순수함으로 시청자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구 년의 성실함을 인정받아 올해 처음으로 대상의 영예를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김종민 씨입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종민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아, 김종민 씨가 받을만 합니다. 예, 왜냐면은 저는 충분히 가, 뭐, 전 왜냐면 너무 오랫동안 고생한 걸 봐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축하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예.
자, 한 해 동안 정말 전 국민의 웃음을 책임지느라 수고해주신 예능인 여러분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가올 이천십칠 년 한 해도 더 좋은 모습으로 시청자분들께 많은 사랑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십칠 년에도 열심히 뛰고
하겠습니다. 예, 다가올 또 새해 이천십칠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죠.
인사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우리 다 같이 이천십칠 년 제가 새해 복 그럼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십칠 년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